跟你说了有买了，
那刚才不是来说不要说你给我一个
我们我们说这不是
我没有不
要抓我就来抓，
重要。
尊重你啊，我说你买了。
你在抓我，你现在来抓我的，不要说抓，这个姐姐你来抓。
我你告诉你。
안녕, 여행하는 메이입니다. 안녕. 저는 지금 여전히 중국 리장에 있고요. 왜 여러분 중국인 패키지 단체 투어 관광객들 하면 약간 떠오르는 이미지 있지 않아요? 약간 선입견일 수도 있겠지만 뭔가 같은 옷 입고 우르르르 다니면서 하는 그런 이미지가, 특유의 이미지가 저는 좀 있거든요. 근데 오늘은 제가 그 틈에 한번 끼어들어 보려고 해요. 이 근처에 이제 옥룡설산이라고 엄청 아름다운 산이 있거든요. 그거랑 뭐 인상여강이랑 등등등 이것저것 포함된 중국인들만 있는, 외국인 한 명도 없는 그런 현지 패키지 투어를 지금 신청을 해놨어요. 지금 현재 시각 일곱 시고요. 지금 바로 출발할게요. 가보자고. 엄청 복작복작했던 거리가 지금 이 시간에는 엄청 한산하네요. 저희 숙소 근처 광장 같은 데로 데리러 온다고 해가지고 지금 가고 있고요. 저 빼고는 다 중국인들이라고 해서 어떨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와, 你好。那后边。
坐这里可以，这里。
啊，这里可以吗？
哎呀，
在路边吗？
我是在这个古管委公交车站，在这个古管委的这个路口这里啊。
哦，闪电松散那个吗？
是啊，你究竟在哪里？你发发共享位置，或者是你现在发个定位给我。
我昨天晚上发给你那个定位，
没有，你现在在哪里？我就在古管委这里。你现在在哪里？车理费就是三千，这样就会给你在经济上造成更大的损失。但是这个的话，根据你个人的身体体质状况，不够的要自行配备。睡着了，睡着了啦。
你想抓我不是来抓哈嘛？刚才不是？
我跟你说了有买了，
那刚才不是来抓？不要说你给我一个工作要抓我就来抓，你在抓我，你现在来抓我的，不要说抓，这个姐姐你来抓。
我没有不尊重你啊，我说你买了。我你告诉你，我要投诉你。
这个谢谢。 지금 옥룡설산 주차장에 도착했고요. 여기서 이제 방한복이랑 산소통을 받고 이제 올라갑니다. 산소통을 받는 이유는 여기가 되게 높은 고산이거든요. 오천 미터대 고산인데 저희가 이제 그 정상을 가는 건 아니지만 이제 빙천공원이라고 해서 사천오백 미터대까지 올라가거든요.
그러면 산소가 부족할 거고. 근데 사실 이미 여기도 삼천 미터대라서 오, 지금 확 고산지대에 온 느낌은 들어요. 근데 저는 엄청나게 큰 단체 관광버스 타고 막 이동해서 약간 우르르 움직이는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어, 생각보다 소규모여서 너무 좋아. 근데 기사 아저씨가 <laughs> 계속 화를 내. 약간 한국의 친절한 가이드 서비스 이런 거 생각하면 안 됩니다. 저 멀리 혼자 가시는 가이드님을 열심히 따라갑니다. 다른 분들은 다 뒤에서 따라오고 있고. 지금 여기는 람월곡이라는 곳이고요. 빙하수가 흘러서 여기 호수 색깔이 엄청 예뻐서 이제 유명해진 그런 곳이고, 중국 사람들이 약간 웨딩 사진 찍으러도 많이 오는 곳이라고 해요.
幸好没摘着。
진짜 차가워. 这是什么？
这个十块钱一串，鸡肉串。
鸡肉。
嗯，对。
十块钱。
嗯，是的。
예. 예. 닭고기 꼬치래요. 근데 양념이 발라져 있고 엄청 바삭바삭하게 뭔가 튀겨져 있는 느낌? 좀 예쁜데 앉아서 먹고 싶다. 음, 맛있어. 닭고기에 약간 중국식 향신료 가득 발라져 있고 약간 커리향도 나는 것 같고, 근데 살짝 튀겨져서 되게 맛있네. 딱딱한데? 호수. 설산에 그 밑에 에메랄드빛 호수에 진짜 너무 예쁘거든요? 근데 어 진짜 풍경으로 치면은 스위스 뺨쳐. 근데 <laughs> 진짜 이- 너무 정신없고 너무 사람이 많고 하다 보니까 지금 기가 쪽팔린 것 같아요. 와, 저 틈에서 사진 한 장, 인증샷 한 장 남길 마음이 안 드네. 아, 힘들어. 아, 그래서 앞에 한번 가볼까? 이 의무적인 발걸음. 후. 예쁘긴 진짜 예뻐. 약간 남미에서 봤던 호수들, 와자르, 어, 와라즈 호수 생각도 나고 약간 그런 느낌인데, 아, 진짜 예쁜데, 예쁜데. 한 장만 찍어볼까?
시간도 너무 조금밖에 안 줘가지고 이거 늦으면 이 아저씨한테 엄청 혼날 것 같아서 아까 큰 잘못을 안 한 사람한테도 엄청 화내는 걸 봐선 빨리 가겠습니다. 휴, 여기 혼자 왔으면 그냥 하루에 요거 하나만 보고 그냥 하루 종일 여기서 밥 먹고 앞에서 돗자리 깔아놓고 하면서 시간 보냈을 텐데 다음엔 그렇게 와야겠다. 다음에. 아니다. 다음에 와도 사람이 많겠지? 오지 말자. 그리고 이렇게 기다리면서 사실 진이 빠지는 이유가 조금만 조금만 천천히 가도 여기저기서 새치기 하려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특히 중국 아주머니들 방금도 뒤에서 계속 새치기 하려고 하셔서 내가 어깨 안, 안 내줬는데 그게 참 그거 버티니까 그 버티는 게 진이 빠지네. 하지만 용납 못하지. 길을 잃은 것 같은데? 아니 여기가 종점인 줄 알았는데 없어. 왜? 어디야? 어디 갔어? 请问一下，这不是终点吗？终点。
终点哪里的终点？
哦，就这里的终点，哎，这个终点是吗？
我们也在找，没找到。
啊，这个在哪里上车吗？
我看这个上面没看清楚。
哦，是吗？哦，OK 了。
你可以看这张票上面。
啊，OK 了，OK 了，谢谢。这个哪里上车吗？这边？这边吗？啊。所以我我找一找啊。等一等一下，我我我我我知道了，我我以为这是终点，可是就我我想错了，所以是이해할 수가 없네. 아, 미안. 不好意思，过一下。不好意思，过一下。 돌아버리겠네.
这这是终点吗？哎，我再回，我再回来了，我我这里，他们是他们说这里是终点啊。또 돌아온 건데 지금. 아니 누가 도와줄 사람이 아무도 없다고? 아니 전화를 하면 가이드는 지금 화만 내요. 너 대체 어디냐고. 내가 말을 몇 번을 해도 아 열받아. 아, 아니 어떻게 이거 이거 어, 어, 아. 얘는 지금 또 새치기고 지친다 지쳐.
去了以后再去蹭色脸。
너무 서러워서 눈물이 난다.
一点都不用洗。
现在还没有，一会儿再往上。
还行吧，不吓人。
你别动啊！
啊，
여기는 지금 해발고도 사천오백 미터 위치에 있는 빙천공원이라는 곳입니다. 와우. 지금 내리자마자 산소가 확 부족하고요. 사천오백육 미터. 와, 진짜 장관이긴 하다. 앞에서 힘들었던 걸 잠깐 잊게 해주는. 아, 이거 다 썼다. 이게 여유가 있는 게 아니었구나. 삼천 미터대에서 괜히 막 썼다가 안 나와 이제. 근데 중요한 건 지금 한 시 넘었는데 아직도 점심을 안 줘서 공복 상태예요. 아까 그거 닭꼬치 하나 안 먹었으면 난 지금 이미 쓰러졌다. 근데 지금 이 현기증이 약간 고산병의 현기증인지 아니면 배고파서 현기증이 나는지 잘 모르겠는데, 어, 지금 약간 고도 높은 데서 막 급하게 오가고 했더니 밥도 못 먹고 막 이랬더니 지금 약간 고산 증세가 확 온 것 같거든요. 제가 원래 고산 증세가 막 심한 편이 아닌데 오늘 그동안의 경험상 그래도 한 사천오백 이상? 그래도 오천은 넘어가야 고산 증세가 왔었는데 오늘은 좀, 좀 심, 좀 오네요. 지금 여기는 사천오백칠십육 미터, 해발 사천오백칠십육 미터 구간이고요. 산소가 부족합니다. 달리기 하는 것처럼 숨이 차고, 어, 심장이 너무 막, 그리고 폐가 너무 옥죄는 느낌이 드는데.
아직 뭐 구토나고 이 정도는 아니니까 가보자 일단. 현재 고도 사천육백십육 미터. 지금 손이랑 발 저리기 시작했어. 지금 발에 피가 안 통해요. 발이 너무너무 저려. 어. 근데 올라오길 잘하긴 했다. 올라오니까 풍경이 밑에서 보는 거랑 차원이 달라요. 너무 예쁜데? 와, 옥룡설산이 히말라야 자락이에요. 히말라야 끝자락이고, 그러니까 중국에서 만날 수 있는 히말라야죠. 아, 그렇게 생각하고 보니까 감흥이 더 큰데, 제가 중국에서 히말라야를 만난 건 처음이니까요. 히말라야를 네팔에서만 만날 수 있는 게 아니랍니다. 좀 미쳤는데? 보여요? 어, 히말라야, 히말라야 앞에 있어요. 모든 고생이 지금 다 날라갔어. 중국 패키지 투어 이거 보기 위해서 할만하지. 괜찮네. 이 정도 웅장함이면 인정이지. 아.
韩国来这里的飞机多吗？
어, 飞机너 뚜어. 그래서 참고로 현재 시각 세 시 반이고요.
到丽江。
아직 밥을 한 끼도 못 먹었어요. 밥 좀 줘. 점심 포함이라며. 저희가 지금 내려왔는데 내려오는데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렸거든요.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근데 그래서 인상여강도 같이 구매를 한 건데 그건 못 본다는 거예요. 이미 공연이 끝났다고. 네.
你这走错了。
오케이. 我的错了。可是你生气了。
没有，我是在着急，我找不到你，知道吗？
没，你你是生气了。对。
啊，我找。
지금 숙소 근처에 도착했거든요? 근데 지금 숙소를 안 갈 거고, 아, 지금 배고파서 주, 지금 오늘 한 끼도 못 먹어서 지금 배고파 죽을 것 같기도 한데, 지금 그것보다 심한 게 안마를 너무 받고 싶어서 격하게 지금 여기 백사십 미터 가면은 마사지 괜찮은 데가 있다고 그 중국 어플에 이제 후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갑니다. 나는 마사지가 더 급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